안녕하세요. 주정입니다. 오늘은 척추에 대해서 자세히 풀어볼까 합니다. 척추의 모든 신경이 오장육부와 연결되어 있다. 와우, 척추가 모든 혈자리를 다 지나간대요. 모든 질병과 다 연결돼서 우리는 간간히 이제 등은 처음부터 사용하시면 안 되고 한 달 사용하고 하란 말이 있어요. 그리고 오래 사용하지 말고 한 자동으로 한 번, 하루에 한 번. 이렇게 중요한 자리니까 너무 자주 사용하는 것보다 하루에 한 번, 자동으로 한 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척추 혈점은 모든 질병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라파 402를 사용하면 오장육부의 모든 열이 순환이 된다. 척추 굉장히 중요하네요. 이런 한의사 박사님께서도 병원에서 잘 활용하고 계시고요. 그럼 제가 척추, 와, 내가 내 척추 부분 알고 있었지만 잘 사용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아프면 사용했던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간간히 여기저기 하면서 한 번씩 척추는 건드려 줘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중심혈, 모든 혈자리가 지나가기 때문에 정말 앞판 뒷판 기와 순환의 연결인 것처럼 진짜 척추는 뭔가 있다. 동기부여도 되고 정말 앞판 뒷판 연결된 거지. 아니, 뒷판을 한두 번 하고 앞판에 댔더니 어떻게 땀이 흥건하게 나냐고요. 염증이 나왔어요. 대박이 아니에요. 이제는 모든 질병이 있을 때 한 번씩 꼭 경유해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척추, 이게 라파 책자거든요. 라파 회사에서 나온 책인데 여기서 라파에 관계된 이야기만 제가 살짝 풀어드릴게요. 여기에 중요한 말이 있더라고요. 의학은 발달되어 가지만 아직 감기 하나 제대로 치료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다. 아쉽게도 이러한 현상은 모두 해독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와우, 제대로 표현했네요. 제가 이제 또 척추에 관계된 것만 살짝 뽑아서 요점 정리해드릴게요. 레이저광의 올바른 사용법. 예, 끝부분에 저출 레이저광은 인체에 무해함으로 손, 발, 복부, 척추 장시간 수면 중 사용하시면 더욱 치료 효과가 증대됩니다. 단 명현반이 있을 때는 치료를 잠시 중단하거나 치료 횟수 및 시간을 단축하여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장시간 사용해도 무해하지만 그래도 이제 척추는 그래서 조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복부 이렇게 오래 해도. 그래서 저도 이제 간간히 꼭 한 번씩 경유하는 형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무해하다는 거예요. 결과는.
그리고 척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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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에 관계된 것만 제가 뽑아서 해드릴게요. 레이저광 조사법은 일체 부작용이 없으며 통증 치료가 엄청나게 빨라 레이저광 조사법이야말로 오늘날 꼭 필요한 국민 건강법이라고 할 수 있다. 자연치유법이다. 레이저광 조사법은 통증 있는 부위에 환자 스스로 조사하는 것만으로도 흐트러진 생체 기혈의 균형을 맞추게 되어 병이 치료되는 아주 쉽고 또 속효성 있는 치료법이다. 이는 수많은 사람들이 응용하고 있는 미국, 일본, 독일, 러시아 등 외국에도 보급되고 있는 신비한 자연과학 요법이다. 무슨 병이든지 기가 잘 통하면 병이 낫습니다. 병을 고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기를 통하게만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기, 공기, 산소, 자연요법. 경우에 따라서는 즉석에서 걸음을 걷게 되고 목을 움직이게 할 수가 있는 기적 같은 치료법입니다. 필자는 국가에서 전국 경로당에 한 대씩만 보급되어도 국민건강보험공단은 1년에 수백억 원 이상 보험급여 지출이 감소될 것을 확신합니다. 따단, 척추, 척추. 그것보다 편리하고 간단하고 빠르게 집대성한 방법이 바로 레이저광 조사법이고 국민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자연치유법입니다. 서양의학의 아픔을 회피하기 위해 우리가 소염진통제, 진정제 또는 마약 같은 것을 쓰는 것은 몸의 자연치유 노력을 방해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서양의학은 소염진통제를 써서 병을 안으로 숨게 만듭니다. 일시적으로 통증은 멎지만 약 기운이 떨어지면 또다시 재발합니다. 의사나 한의사가 병을 고쳐주지 못합니다. 병을 낫게 도와줄 뿐입니다. 병을 낫게 하는 것은 나의 면역력, 즉 자연치유력입니다. 기만 통하면 모든 통증이 사라집니다. 너무도 간단합니다. 레이저광은 무혈, 무통, 무약, 무수술로서 인간 친화, 자연 친화, 환경 친화적인 새로운 개념의 제3의학, 대체의학으로서 역할을 선도할 것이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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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보자.
승병의 무기는 핵무기도 대포도 아닙니다. 오로지 환자 자신의 정성과 정신력에 있다는 것입니다. 레이저광 조사법 사용법 사용 설명서인 셈이죠. 머리가 아플 때 이렇게 머리랑 목에다 하면 좋고요. 편두통일 때, 신경성 두통일 때 머리와 손, 복부의 레이저광을 머리, 손, 복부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체했을 때 두통이 온다. 이렇게 복부, 등, 허리. 봐봐, 등, 허리 빠지지 않는다니까요. 항상 간간히 꼭 등, 척추를 간간히 경유해주면 앞판 뒷판 연결해준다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억력이 감퇴하고 건망증이 심할 때 머리, 목, 오, 색다르네요. 어지러움증이 있을 때 복부, 등, 허리 보시라고요. 등, 허리 꼭 앞판 뒷판. 목, 좌우 경직통 같이 아플 때 목, 양 어깨, 양 어깨도 한번 혈액순환을 시켜주고. 이거는 또 뭐냐, 50견, 50견 어깨 그 부위, 목, 복부 다 연결된 부위죠. 허리, 허리가 아플 때 허리 그 부위, 복부, 등허리 다 연결되죠. 신기 신기. 허리 삐끗했을 때 허리 그 부위, 등, 허리, 복부. 그러니까 그 부위랑 배는 기본이고 등도 한 번씩 꼭 경유해 주시라. 만성요통, 허리, 등허리, 복부 기본인 거죠. 이제는 가슴 답답 통증, 복부, 가슴, 목, 등. 화병 기본이죠. 그러니까 얼굴, 목, 가슴, 등, 복부. 무릎일 때 무릎 싸주고, 갑상선이 부었을 때 가슴, 복부, 복부, 목, 등, 허리. 삔데 멍든데 발목이 삐었을 때 발, 양쪽 발 기본이죠. 하지 정맥류, 양쪽 발, 복부. 간 기능 저하면 오른쪽 옆구리가 아플 때 복부, 목, 등, 복, 목, 등, 허리 기본. 등이 통증, 등, 허리. 기관지가 약할 때, 기관지가 약할 때, 기관지가 약하면 감기에 자주 걸리고 기침을 심하게 하게 됩니다. 또 호흡곤란도 오게 되는데 이러한 사람은 가슴 위와 목 주위가 항상 벌겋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곳이 벌겋게 된 사람은 기관지가 막혀 있다고 보는데 손가락 끝으로 눌러보면 굉장히 아픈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벌겋게 된 부분에 레이저광을 조사하면 피부 색깔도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기관지도 좋아지게 됩니다. 술을 많이 드시거나 담배를 많이 피우시는 분들을 보면 목 아래쪽에 가슴까지 벌겋게 돼 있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이것은 기관지 상태가 안 좋다는 증표입니다. 이곳에 붉은 색깔이 없어질 때까지 레이저광을 조사하면 됩니다. 기가 통하게 하면 색깔이 맑아집니다. 가슴, 복부, 등 기관지 약할 때 됐다니까요. 땀 뻘뻘 아주 좋아. 벌레 모기 물린 데에는 여드름 치료, 가려움증이 레이저광을 조사하면 치료요법이 벌레 물린 데에도 얼굴, 복부 하면 좋고요. 얼굴에 조사할 때 눈을 꼭 감고 하시고, 불면증에도 가슴, 복부, 양쪽 발, 목, 안면사, 구면와사, 안면신경마비, 목, 가슴, 복부, 머리, 손, 무력증, 손, 양쪽 손, 좌골신경통, 등, 허리, 복부, 무릎, 양쪽 발, 등의 통증, 목, 등, 장수혈 레이저 조사 이런 게 있고요. 아주 그러니까 아시게 기본이죠. 배랑 등은 기본이고 거기다 이제 일정 부분 하시면 되고요. 이런 사용 설명서가 뭐 따로 없어도 아시겠잖아요. 그 아픈 부위, 특정 부위하고 배, 등 기본 해주시면 좋은 거죠. 폐유혈은 기가 모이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늙으면 등에 자주 가렵고 찬바람이 나는 것 같다고 답답한 느낌이 들고 뻣뻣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바로 폐유입니다. 나이가 많은 이들 가운데 과거에 폐를 앓았던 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들이 어렸을 때는 폐렴이 많았고 젊어서는 결핵이 창궐했기 때문입니다. 요새 젊은 사람들 중에 폐가 좋지 않은 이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공기가 오염된 까닭입니다. 그러므로 폐유혈은 늙은이건 젊은이건 너나 할 것 없이 꾸준히 레이저광을 조사하면 좋은 혈이 됩니다. 등, 등, 그러니까 등, 척추, 배 기본이라니까요. 꼬황 이런 것도 오래 수십 년 동안 등, 그것도 모든 혈자리 지나가니까 해주시고, 백회도 정신병, 간질, 두통과 같은 모든 머리에 질병 효과가 있고 기억력, 집중력 향상되고 총명하게 해주며 대머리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른과 아이에게 모두 좋은 혈자리입니다. 머리도 너무 겁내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너무 좋네요. 이런 사용 방법도 있다는 게. 만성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수면 중 복부에 이렇게 본서는 탁한 혈액과 손상된 혈관과 세포가 가져오는 각종 질병을 퇴치하는 데 목적이 있으며 본서에 소개된 수면 중 복부에 레이저광을 조사하면 독자 여러분 스스로 아니 이렇게 좋은 걸 왜 진작 몰랐을까 하고 감탄하실 거다. 만성질환으로 고생하시는 환우들 건강 백세를 위하여 100일만 투자하시면 난병을 극복한 지름길이 되신다. 야, 정말 너무너무 좋은 거네요. 우리가 알았으면 기본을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라도 알았으니 저도 잘 응용해 봐야겠어요. 항상 등과 배는 경유한다 라는 걸 생각해보고 앞으로도 잘 한번 해봐야겠어요. 정말 이번에 그때 땀 한 번 나고 이제 계속 꾸준히 하는데 정말 그 이후로 뭔가 앞뒤판이 튼튼해진 느낌은 좀 있어요. 정말 신기해요, 신기해. 뭐가 뚝 끊어진, 뭐 감기, 장기침 뚝 끊어진 건 아니지만 정말 조금씩 조금씩 앞뒤판이 정말 튼튼해져서 확연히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느리지만 꾸준히 해서 염증 관리한다 생각해야죠. 네, 좋은 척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잘 올릴 테니 계속 진행형이니까 뭐 하루아침에 뭐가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꾸준히 관리해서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같이 건강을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